반갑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학영역 공통과목 이십이 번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문제를 먼저 보시죠. 곡선 y equal 로그 십육의 팔 엑스 더하기 이 위에 점 a, b라고 했습니다. 뭐요? 다시 말해서 b가 로그의 십육에 팔 에이 플러스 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곡선 y equal 사, x 사의 x 빼기 일 제곱에 빼기 이분의 일 위에 점 b가 있다고 합니다. 그죠? 근데 또 이거 문자를 쓰기가 귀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그림을 그려보죠. 지금 우리 곡선을 다 알려줬기 때문에 y가 있고 쟤는 점근선이 x equal 빼기 사분의 일입니다. 나 빼기 사분의 일이요. 그럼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 a가 있고 그 다음에 저 지수함수는 이게 빼기 이분의 일이 어딘가에 있을 것이며 영, 영을 집어넣었을 때 빼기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생겼겠죠? 예. 그리고 어딘가에 b가 있습니다. 둘 다 일 사분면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좀 오해, 오해의 소지가 있네요. 얘가 일 사분면에 있다는 건지 이거 둘 다 일 사분면에 있다는 건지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일단은 한번 이렇게 해보죠. 점 A를 직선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킨 것의 좌표는 a, b가 아니고 p, a죠. 여러분들 모두 잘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점이 직선 오비, O 어디 있어? O, O, 아, 단 O는 원점이다. 원점이고 B를 지나는 어떤 직선이, 너무 못 그렸어? 직선이 이렇게 있다. 원점 지납니다. 봐주세요. 이 직선 위에 이 녀석이 박힌다 이 말이죠. 예. 그럼 너 직선을 갖다가 아, 어떻게 해볼까요? 어, y equal kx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그죠? 어쨌든 간에 선분 에이비의 중점의 좌표. 너를 좌표를 정해야겠네요. 너를 알파 콤마 어 모시기 모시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럴 때 중점의 좌표를 줬습니다. 다시 말해서 A 플러스 알파 나누기 이가 팔분의 칠십칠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 곱하면은 사분의 칠십칠이죠. 그리고 저 y좌표는 b에다가 b 플러스 이제 늘 때가 됐네요. 사의 알파 빼기 일 빼기 이분의 일 나누기 이가 팔분의 삼십삼인데 이 곱하면은 사 이렇게 되죠. 네. 그럼 너 이분의 일 귀찮으니까 넘깁시다. 그럼 너 사분의 이니까 너가 오가 되겠죠. 삼이 아니고 오. 그죠? 자, 그래놓고 봤더니 아, 이제 b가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B를 여기다 집어 넣어보면 로그 십육에 팔 에이 더하기 이 플러스 사의 알파 빼기 일, 그 값이 사분의 백삼십오라고 합니다. 그죠? 네. 그러면은 지금 뭐 이거 쓰지도 않았는데 이거랑 얘를 적당히 연립해서 풀면 되겠죠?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연립을 합니까? 가능합니까? 글쎄요. 한번 봅시다. 일단은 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여러분들 한번 고민을 좀 해보십시오. 어, 일단 이게, 이게, 이게 빼기 일 이거 좀 그러니까 사도 곱해봅시다. 사 곱하기, 아니야, 그러지 말고 그냥 이 십육이 조금 좀 거슬리, 이게 지금 꽤 거슬리잖아요? 이의 네 제곱인데, 그럼 이렇게 해봅시다. 이의 네 제곱이니까 여기 사분의 이렇게 붙겠죠? 그러면 이게 사, 사, 이게 사가 좀, 사를 곱하는 게 낫겠습니다. 그죠? 사를 곱해보면 로그 이의 팔 에이 플러스 이 더하기 사의 알파 제곱은 백삼십오이 올시다. 이렇게 되고 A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저기다 팔 곱하면 팔 에이 플러스 팔 알파가 백오십사이기 때문에 너는 로그 이에 어, 어떻게 됩니까? 백오십육 빼기 팔 알파 더하기 사의 알파가 백삼십오입니다. 그죠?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인수가, 소인수가 이가 세 번 들어가 있는 거죠? 아니, 두 번 들어가 있구나. 너가 사로 나눠 떨어지니까, 그죠? 사, 삼십이, 삼십육, 사, 구, 삼십육이니까 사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너를 갖다가 너, 너를 사 곱하기 삼십구 빼기 이 알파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죠? 그러면 로그의 성질에 따라서 너가 분리가 될 수, 덧셈으로 표현할 수 있고, 너는 심지어 이기 때문에 여기로 넘겨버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여기다가 할까요? 그러면 로그 이에 삼십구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사의 알파가 백삼십삼입니다. 근데 이 이 알파가 있고 너는 사의 알파 제곱이기도 하지만은 이의 이 알파죠. 그럼 너 이 알파를 갖다가 t라고 치환하면은 로그 이에 삼십구 빼기 t 플러스 이의 t, 그게 백삼십삼입니다. 그리고 t는 이 알파입니다. 그죠? 이제 좀 뭔가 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죠? t를 갖다가 아, 너가 지금 무조건 자연수고 너도 자연수니까 너도 자연수가 돼야 되거든요? 어, 물론 자연수가 아닐 수도 있죠. 그죠? 어. 근데 너가 자연수가 아니게 되면은 아, 얘도 쉽지 않아 보이죠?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너가 로그 이로, 로그 이가 풀려버릴 만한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너가 일단 가장 간단하게 이가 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t는 얼마가 돼야 돼요? 삼십칠이 돼야겠죠? 그럼 너 이에 삼십칠, 아, 어림도 없죠. 그죠? 아, 그럼 너가 이가 아니고 사로 하면 어떻습니까? t는 어림없죠? 그러면 좀 멀리 가가지고 t가 십육, 이게 십육이 되면 된다고 해봅시다. 그럼 너 이십삼, 아, 이십, 어림도, 야, 한참 더 가야 되는, 아예 그냥 아싸리 갖다가 너 삼십, 삼십이라고 해보죠. 그죠? 이의 다섯 제곱. 너를 삼십이라고 해보면은 t는 칠이 나오겠죠. 어, 그럼 뭔가 가능성이 너는 오고 t는 칠이니까 이의 칠 제곱은 백이십팔이고, 아, 오! 백이십팔. 아, 오 더하기 백이십팔은 딱 맞네요. 아, 그래서 t는 칠이다. 다시 말해서 알파는 이분의 칠이다. 그러면은 너 이랬으니까 팔 알파는 이십팔이고 팔 에이는 결국에 백이십육이네요. 그죠? 네. 그러면은 A는 어, 육십삼 나누기 사죠. 그리고 B는 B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게 사분의 육십삼이니까 백이십육. 뭐 전체 백이십팔. 그럼 로그 십육에 백이십팔이니까 이게 지금 너는 이의 네 제곱이고 너가 이의 칠 제곱이니까 사분의 칠이겠죠? 네. 아, 그래서 B는 사분의 칠. 그러면은 A 곱하기 B는 어떻게 됩니까? A 곱하기 B는 그냥 곱하면 되죠. A 곱하기 B는 어떻게 됩니까? A 곱하기 B는 십육분의 어, 육십삼 곱하기 칠은 얼마입니까? 칠, 삼에 이십일, 칠, 육, 사십이, 사백사십일. 그러면은 피큐분의 P가 나왔죠. 그래서 답은 다시 말해서 사백사십일에다가 십육을 더해보시오 하면 사백오십칠입니다. 아하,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 생깁니다. 뭐죠? 아니, 도대체 이 조건을 왜 준 겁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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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이 정도는 방정식을 풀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도대체 이 녀석을, 이 녀석을 왜 줬는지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죠? 너무 현란했나요? 네. 물론 이제 이 방식을 쓰지 않고 정말 이 방식을 제대로 쓰면은 또 답이 나오겠죠. 그죠? 근데 그것도 여러분들이 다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저는 다른 방식으로 해봤는데, 아, 이게 과연 너무 기발한 풀이인지 아니면은 뭔가가 이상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뭐 이렇게 풀 수도 있다는 것을 그냥 한번 관람해 주셨으면은 저는 그것으로 족합니다. 그죠? 네. 자, 이것, 이것으로 이십이 번 해설 강의를 마칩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